여행 1일차 첫 스타트는 맥도날드부터 시작이에요. 부산에 있는 돼지국밥집이에요. 아까 맥도날드를 먹고 지금 한 4시간 반 정도 운전을 해서 도착을 했어요. 이제 부산 국제여객터미널 가기 전에 순댓국을 먹고, 돼지국밥을 먹고 가겠습니다.
I love to wake up in the morning, but keep dreaming without warning. The day is gone. And sometimes I take a walk, then I forget about the clock. I can slow down.
잘 먹겠습니다.
My friends are sitting laughing, but I just keep on napping.
いただき ます。
They're knocking on my door, but I'm
와, 드디어 <laughs> 부산 여객 <laughs> 부산 여객 터미널에 도착을 했어요.
素晴らしいね。素晴らしい。いらっしゃいませ。到着しました。
아마 오늘은 큰 배가 아니고 작은 배를 탈 것 같은데, 저기가
あまり大きい倍じゃないよ。小さいの倍。
편집점 좀 쉽게 해줘.
はい。
여기 안 돼. 누가 봐도 버스 타는 데잖아, 이 개병 새끼야. <laughs> 아, 저기가. 와, 좋다. 날씨 좋네요. 저기에 야외 주차장이거든요. 야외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고 이렇게 이쪽으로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가면 여객선 터미널에 수속을 밟을 수 있어요. 저는 짐이 좀 많아가지고 엘리베이터 타고 갈게요. 이쪽은 늦게 열고 이쪽에서 밟아요. 그래서 이제 출국 수속을 밟을 거예요. 국가기술자격증을 갖고 와가지고 당황했는데 다행히 여권도 있었어요. 지금 이제
선박이 입출항에 빈번하여 항만 관제국으로부터 저속 운항을 통보받은 곳입니다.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약 10분간 저속 운항 후 안전한 곳에서 정상 운항을 할 예정이오니 승객 여러분의 많은 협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안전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낚시 좌석은 이쪽에 해서
아, 오랜만이다.
저게 펜스 쓰시마 링커.
아, 이거 TV 나오는 거야?
기분이 어떠십니까? 지금 잘 통과했고요. 이쪽에 오면 인포메이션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렌트카 3개 중에 한 군데에 짐을 등록을 했습니다.
My friends are sitting laughing, but I just keep on napping. They're knocking on my door, but I'm knocking them down.
오늘 예약한 차입니다. 진 렌트카에서.
They say I'm acting crazy, but I just wanna lie in the sun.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사장님이 한국말도 되셔가지고.
캐리어는 저쪽에 놓고 여기다 놔.
아, 이렇게 차 렌트를 하고 이제 내비게이션을 활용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구글 맵을 활용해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대마도 날씨도 너무 좋고, 이렇게 휴가를 써서 이틀 휴가를 써가지고 와서 더더욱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예, 좋아요.
좋았어.
느낌이다. 완전히 아기자기한 일본 집의 느낌이에요.
아따라베 집이 아니야 여기?
4시 방향
바람이 너무 세요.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쉽지 않아. 근데 이렇게 이런 먹물자국을 보면 낚시 이제 무녀지가 있다는 뜻인 거예요. 하고 있는데 바람이 너무 셉니다. 와, 사이즈 진짜 좋네요. 와, 대박이다. 밸류마트 왔고요. 개인적으로 쿠보다 좋아하거든요. 백수, 천수, 만수. 요거 하나. 오늘은 요거 하나 먹겠습니다. 아, 그리고 맥주는 아, 진짜 여기도 제로가 있네요. 칼로리도 좋고. 요거 하나, 요것도 제로, 요것도 하나. 요 빵 진짜 먹고 싶었던 빵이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이거 추천드립니다. 지금 포인트를 좀 옮겨가지고 밸류마트에서 장을 보고, 와, 근데 독수리 진짜 많아요. 여기서 드론 띄웠다가는 진짜 멘탈 안드로메다가 갈 뻔했어요.
あ、もうすぐそこですよ。
바로 옆에, 바로 옆에.
아,
우리 여기 오피스고 여기 바로 옆에.
すぐこっち側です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で、この番号、これが鍵になる。
아, passport.
미우다 펜션인데 길 찾는데 너무 어려웠어요. 숙소가 되게 예쁘게 돼 있어요. 따라라따. 야, 이거 히노국기 냄새인가? 히코국기인가? 와, 냄새 좋다. 방은 되게 아담하고 딱 2명, 3명 딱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toilet, 화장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취사 할 수 있고, 냉장고도 있고, 아담하고 좋네요. 예.
If it's okay with you. Pass me a cold one. We're only getting older, so I'ma go. If it's okay with you. Going on the lake all day, all day.